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저는 지금 거실에 나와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투룸에다가 생활 인프라 굉장히 잘 구축이 되어 있어서 생활하시기도 너무 편리하실 것 같아요. 바로 안쪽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거실 지금 뒤에 보시면은 창문도 굉장히 길쭉하게 나와 있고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요. 투룸이다 보니까 어, 신혼부부이신 분들 또는 삼 인 가구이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데 거실이 지금 사이즈가 이쪽에는 뭐 소파 두시고 맞은편에는 티비 넉넉하게 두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는 이제 인터폰이랑 난방 이렇게 스위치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바로 맞은편에는 주방이 있는데 주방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아래 수납 공간 되게 여유 있고 가스레인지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식탁이 안쪽으로 들어갔다도 나와서 보시면 이렇게 생활하실 때 생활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또 이제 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자리도 같이 함께 마련되어 있네요. 그럼 곧바로 옆쪽에 첫 번째 방 소개해드릴게요. 들어오시면은 all white로 되어 있고 어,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문도 역시나 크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환기 걱정 없으시겠죠? 바로 이제 메인 화장실 소개해드릴 건데 어, 메인 화장실에는 또 창문이 이렇게 있어서 습기 찰 일도 없고 뭐 해바라기형이라든지 샤워기 같이 함께 있고요. 수납 공간도 되게 여유 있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제 두 번째 마지막 방 소개해드릴게요. 오, 마지막 방도 지금 보시면 또 다용도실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이제 세탁기라든지 건조기 함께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한번 보실게요. 네, 오늘은 대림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같이 함께 소개해드렸고요. 어, 역이랑도 굉장히 가깝고 또 초중고도 굉장히 가깝게 있다 보니까 아이와 같이 거주하시기 너무 좋으시겠죠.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이버에 집바구니 검색해주시고요. 전화로도 상담 가능하니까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